어, 우리 <clears throat> 모든 중고등부 우리 학생들 반갑습니다. 음, 하나님은요, 우리의 인생을 세밀하게 인도하시고 우리를 완벽하게 책임지고 계세요. 그게 지난주 강단 말씀 서론에 있는 내용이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밀하게 인도하시고 책임지시는 방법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말씀 성취를 통해서 우리의 인생을 완벽하게 책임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집중해야 돼요. 오늘과 같은 제목의 말씀은 어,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에게 완벽하게 하나님 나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아멘? 아멘. 오늘 <laughs> 말씀의 제목은 그리스도인의 뭐죠? 결혼 생활. 아, 막 설레이고 <laughs> 막 가슴 뛰고 그러지 않나요? 뭐야. <laughs> 자, 여러분들 중요한 것은 내가 기준이 돼서는 안 돼요. 아니, 내가 무슨 지금 중학생이고 고등학생인데 내가 무슨 결혼을 당장 하는 것도 아닌데 뭐 이런 말씀을 주시냐. 내가 기준이 돼서는 안 돼요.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세밀하게 인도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완벽하게 책임지고 계십니다. 여기 있는 분들 가운데에서 정말 특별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지 않고서야 다 결혼의 축복을 받아야 되고 받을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거는 여러분들이 나이가 들어서 결혼 적령기라고 하는 그때에 받을 축복이 맞지만, 그렇다면 지금부터 준비해야 돼요. 그죠? 대학 어, 수능을 위해서 고삼 때 준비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초등학교 입학과 동시에 여러분들은 십이 년을 대입 수능을 위해서 공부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네. 왜? 우리나라의 교과 과정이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진행되기 때문에 내 의사와 상관없이 나는 대학 입학을 위해서 십이 년을 투자하고 있다. 근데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대학 들어가는 게 중요할까요? 결혼하는 게 중요할까요? 결혼하는 게 중요해요. 네, 정말 중요하다니까요. 목사님도 마흔 살에 <laughs> 결혼했지만 목사님 언제부터 결혼 준비를 했냐? 목사님은 이십 대 때부터 결혼 준비를 했거든요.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언약으로 붙잡았습니다. 그게 다예요. 목사님 결혼하기 직전까지도 통장에 백만 원도 없었어요. 집도 없고 뭐 가진 거 없고 뭐 아무것도 준비가 안 됐는데 결혼했을 때 아파트 사서 입주했고요. 어? 다 하나님이 책임을 지셨어요.
지금도 뭐 길거리에서 살고 있지 않다니까요. 부자는 아니지만. 뭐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일반적인 것들이 결혼 준비가 아니에요. 지금 여러분들이 말씀에 집중해서 이 말씀을 언약으로 붙잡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여러분들은 이것을 통해 결혼 준비를 하는 것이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반드시 결혼의 응답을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죠? 아멘. 자, 목사님이 예를 들어서 올해 선교를 간다고 했을 때 뭘 준비해야 되죠? 여권을 준비해야겠죠. 그죠? 목사님 지금 전에, 작년에 쓰던 여권이 다 만기가 됐어요. <laughs> 그래서 새롭게 발급을 받아야 돼. 근데 준비를 안 한 상태에서 선교 가는 날짜가 다가온다? 그러면은 못 가는 거겠죠. 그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오늘 끝나고 야구장에 간다. 그러면 지금 뭐가 준비되어 있어야 되는 거죠? 티, 그죠? 티켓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미리 준비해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염두에 두시면서 말씀을 우리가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서론에서 어떻게 결혼을 준비하냐라고 했을 때 내 생각과 기준을 내려놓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래요. 내 생각과 기준이 있어요. 이것을 내려놓고 하나님 말씀에 우리는 순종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 내 생각과 기준은요, 틀릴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 주 전 화요일 날 대구에 무슨 일이 있었죠? 눈이 내렸어요. 이 주 전에. 근데 어, 목사님 지난주에 목사님 아버지 생신이셨거든요. 그래서 아버지를 뵙고 왔는데 어, 그 아버지께 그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지난주니까 지난주에 대구에 화요일 날 눈이 내렸습니다 는 얘기를 해야 되는데 지난주에 화요일 날 눈이 내렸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어디에서를 빼먹고. 그러니까 아버지가 틀렸다. 아니다. 뭔 눈이 오냐. 이렇게 대답을 하시더라고요. 왜? 아버지는 대전에 사시거든요. 대구에는 눈이 왔는데 대전에는 안 왔어. 그러면 목사님 말이 틀렸나요? 안 틀려요. 눈 내렸잖아요, 대구에. 저희 아버지가 틀렸나요? 아니에요. 대전에도, 대전에는 눈이 안 내렸어요. 서로 맞는 얘기하고 있는데 틀릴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게 우리들의 생각과 기준입니다. 맞는 것 같은데 어떤 상황, 여건, 누구를 만나고에 따라서 틀릴 수도 있고 달라질 수 있는 게 우리의 생각과 기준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영원한 어, 진리, 불변하는, 항상 맞는 하나님 말씀에 우리는 순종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 생각과 기준은 틀릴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꼭 염두에 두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 말씀으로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것을 믿는 그 믿음을 가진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 말이 여러분들에게 처음 말씀드렸던 이번 주 강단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에게 완벽한 해답을 주셨다라는 거하고 똑같은 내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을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하나님의 길은, 길이 가장 선한 것임을 믿는 믿음의 사람이 되라. 하나님의 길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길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길을 알려주시고 그 길로 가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그 길로 가는 우리의 인생을 책임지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결혼 생활 어떻게 준비해야 되죠? 내 생각과 기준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돼요. 그게 완벽한 결혼 준비입니다. 이거 안 된 사람은요, 결혼해도 지옥 같아요. 우리나라의 이혼율이 오십 퍼센트가 넘어요. 결혼하는 사람들이 몇 쌍이 되든지 간에 그 가운데 절반은 이혼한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가지고 결혼의 축복을 받았다라고 할 수 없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십 년 뒤든 이십 년 뒤든 언제 할지 모를 그 결혼 생활에 대해서 어떻게 준비해야 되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자, 본론입니다. 어, 하나님이 세우신 부부 관계를 회복하라고 하셨어요. 여기에서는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회복하라고 조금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님이 세우신 부부 관계를 회복하라는 이유는 무엇이냐면요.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틀어지면 모든 것이 다 무너져요. 그래서 하나님과 관계가 틀어진 가정은 무너졌고요. 하나님과 관계가 틀어지니까 후대가 무너졌고요. 하나님과 관계가 틀어지니까 대통령에서 쫓겨났고요. 하나님과 관계가 틀어지니까 많은 지구상의 많은 곳에서 재앙과 고난과 어려움 등을 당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먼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이유는 무엇이냐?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회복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음행이라는 그 죄의 문제를 우리가 해결할 수 있다는 거예요. 가정에서 드러나는 많은 문제들, 그게 음행이든 다툼이든 싸움이든 이혼이든 그 모든 드러난 것들은 그냥 결과일 뿐이고 그 원인이 죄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에게서의 죄는 뭐가 죄죠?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불순종하는 것이 죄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불순종하냐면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그냥 망각해버리는 불신, 불순종을 가장 많이 해요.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는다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아예 까먹어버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 말씀으로 세밀하게 인도하시고 완벽하게 책임지고 계시는데 그 말씀을 완전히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한 주간의 삶 속에서 살면서 학교 가고 친구들 만나고 하는 가운데에서 말씀이 생각나지 않는 죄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아무리 사랑한다 할지라도 부부관계 무너지고요. 부모와 자녀 사이도 틀어지고요. 그 결과가 나타날 뿐이에요. 목사님이 신학교 다니는 동안에 거기에서 전도사들끼리 만나서 결혼해서 어, 뭐 많은 사람들이 가정을 이루었는데 결혼한 지 일 년도 안 돼서 이혼한 커플 네 커플 봤거든요. 안타까운 일이죠. 왜 그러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한 결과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사탄으로 하여금 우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순종한다면, 순종하려면 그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담아야겠죠? 그래야 사탄이 우리로 틈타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금욕의 은사를 가진 자 외에는 결혼하라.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냥 무작정 결혼하는 것이 아니라 그 결혼을 지금부터 준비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앉아있는 모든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은 다 결혼의 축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결혼의 모델이 있나요? 성경에서나 우리의 실생활 가운데에서 와, 나는 저렇게 결혼해야겠다, 결혼하고 나서 저렇게 살아야겠다, 그런 모델이 있나요? 부모님들 안 계시는가요? <laughs> 모델이 있다 해야 돼요. 말이라도. 모델이 있나요? 아, 네. <laughs> 눈빛이 막 <laughs> 흔들려. 음?
연우 모델 있죠? 네. 눈, 눈은 감아. <laughs> 자, 여러분들이 그 응답의 주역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하면 되죠? 뭐가 준비죠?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그럼 나머지는 성령이 역사하십니다. 네. 자, 두 번째, 결혼 생활을 통해서 뭐 어떻게 하라고요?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자가 돼요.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또 뭐 하라고요? 증거하라고요. 이게 올바른 결혼 준비입니다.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그리스도를 증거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됩니다. 그죠? 그리스도인 부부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자가 되라. 그러니까 부부뿐만 아니라 어? 모든 그리스도, 그리스도인은 다 이 응답을 누려야 돼요. 어떻게 그리스도를 닮아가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리스도를 닮아가는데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시냐라고 했을 때 예수님만큼 하나님 앞에 참된 예배자가 없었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그리스도를 닮아간다는 것은 여러분들부터 먼저 예배자의 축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중고등부 예배에 늦지 않고 졸지 않고 말씀 잘 기록하면서 여러분들 그렇게 해야 됩니다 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물론 그것도 포함해서 여러분들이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 예배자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담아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는 분이셨어요. 그죠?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부탁하신 게 뭐였죠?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에서 예수님은 내 이름으로 기도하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래요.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이죠. 그러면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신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간다는 것은 우리가 참된 기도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은 누구보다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셨어요. 어느 정도로? 생명을 드릴 정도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우리 모든 중고등부 학생들에게 이 응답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불신자 가족들이 있다면 여러분들 당연히 기도해야겠죠. 목사님은 이거 한 가지 성경 구절 가지고서 기도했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가정이 구원을 얻으리라. 목사님 모태신앙이거든요. 모태신앙이 뭐죠?
저희 부모님 다 예수 믿는 분이셨, 분이신 줄 알았는데 교회 다니시는 분들이었더라고요. 그래서 다 영접하셨어요. 근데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가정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 언약 붙잡고 기도하니까 목사님을 통해서 영접하신 게 아니라 하나님의 어, 다른 전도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시간표 가운데 우리 가족 다 영접하고 구원받았거든요. 여러분들도 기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불신자 배우자와 이혼하게 되거든 그리스도의 평화로 대처하며 복음 전할 기회로 삼으라고 하셨어요. 무엇을 통해서? 그때 성경 구절 보니까 나의 행실을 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예수님을 닮아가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것이 여러분들에게 완벽한 결혼 준비입니다. 결혼 준비라는 말이 너무나 멀게 느껴진다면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이 여러분들이 반드시 행해야 되는 신앙생활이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그리스도를 닮아 예배자가 되시고 기도자가 되시고 말씀에 순종하는 자로 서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하면 되냐? 자, 결론입니다. 어, 부부를 통해서 그리스도와, 교회와 그리스도와의 연합, 우리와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누리라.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누려라. 자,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팁을 드린다면, 어, 신앙생활이 일 더하기 일은 이 이런 식으로 되면 좀 더 쉬워지겠죠? 자, 서론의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하나님, 내 생각과 기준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옵소서 라고 기도하시면 돼요. 써있는 내용 그대로. 그죠? 그리고 하나님의 길이 가장 선한 것임을 믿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서론의 내용 써있는 그대로를 가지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결론의 내용을 가지고 순종하시면 됩니다. 그리스도와의 연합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리스도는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스도와 연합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말씀을 가까이 하시면 됩니다. 나눠드린 이 강단 말씀 페이퍼를 가지고 다니면서 읽으셔도 되고요. 강단 말씀이나 중고등부 말씀이나 말씀의 내용을 계속 들으셔도 되고요.
부모님과 함께 이 말씀의 내용을 가지고 포럼하셔도 되고요. 방법은 상관없어요. 그리스도, 말씀이신 그리스도와 연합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가까이 하시면 됩니다. 서론의 내용을 가지고 써있는 그대로 기도해 보시고요. 결론의 내용을 생명 걸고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에게 주시는 모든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면요, 반드시 하나님은 응답하세요. 그래서 우리에게 기도 제목으로 주신 것들을 여러분들이 언약으로 붙잡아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언약을 붙잡아야 되죠? 대구 노회를 두고서 여러분들이 기도하셔야 돼요. 우리 교회가 오랫동안에 교단과 노회와 우리 교회를 위해서 정말 기도했거든요. 무엇을 위해서? 올바른 복음운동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죠? 성경을 중심으로 강단 말씀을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 증거하는 교회가 돼야 돼요. 그런 노회가 되도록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를 가지고 우리를 위해서 대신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문제 해결하신 그리스도를 기념하는 특별 새벽 기도회를 나와라가 아니라 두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활절, 개혁총회 세계선교대회 등이 우리에게 언약으로 붙잡아줘서 기도한다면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내용들이 응답이 될 거예요. 문제는 뭐죠? 기도 안 해요. 왜? 나에게 언약이 아니니까. 그러면 기도하지 않죠? 절대 응답은 없습니다. 그래서 나와 상관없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언약 붙잡고 기도해서 응답받는 사람이 있고요. 나와 상관없는 것 같아서 당연히 언약도 아니고 기도도 안 하고 응답 아닌 그냥 지나가 버리는 사람들이 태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응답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 말씀을 언약으로, 언약으로 붙잡고 기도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스도인의 결혼 생활 한 어, 문장으로 정리한다면 어떻게 준비하라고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됩니다. 구체적으로 서론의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 매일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나에게 진짜 응답이 돼요. 어떤 응답이 되죠? 내 생각과 기준이 내려놔진다니까요. 내가 내려놓으려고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내려놔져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돼요. 근데 그게 아니라 내가 순종하려고 노력하면 또 종교생활 돼버리는 거죠. 그죠?
하나님의 길이 가장 선한 것임을 믿는 믿음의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고, 말씀하신 그대로 순종하고 실천하고, 말씀하신 그대로 성취되는 것을 확인하는 우리 모든 중고등부 학생들과 교사 선생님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한 주간 성취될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사오니 이 말씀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한 주간 순종하고 실천하는 모든 중고등부 학생들과 교사 선생님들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